새해 첫 출근길 아침 공기가 차갑습니다. 어제보다 일, 이 도 정도 낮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에는 어제보다 오 도 정도 올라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수요일부터 북극발 한기가 다시 유입되면서 무척 추워지겠습니다. 기온이 점점 내려가서 이번 주 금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는데요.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등 야외 업무 종사자들은 한랭질환 각별히 유의하셔, 유의하셔야겠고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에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부터 낮 사이 해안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예상되고요. 산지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산간에도 비 또는 눈이 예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북부가 삼 도, 서부와 남부 사 도, 동부는 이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북부와 서부가 십 도까지 오르겠고 남부 십일 도, 동부는 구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도서 지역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겠고 낮에는 구 도에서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해상 날씨 대체로 양호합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오늘 물결이 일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내일 오후부터 바람이 다시 강해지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대체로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수요일부터 다시 강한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눈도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이번 눈은 주말까지 꽤 길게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위와 눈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